외딴 섬에 자리한 백야 교정센터는 폭력 범죄자들을 치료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리치료사로 부임한 지훈은 첫날 밤부터 이상한 점을 느꼈죠. 지하에서 들려오는 규칙적인 기계음, 갑자기 사망 처리되는 환자들, 그리고 사라진 기록들. 치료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왜 자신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리고 죽었다고 기록된 사람이 왜 지하로 끌려가는 걸까요? 깨끗한 병원 건물 아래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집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배는 느리게 섬으로 다가갔습니다. 파도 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바다, 멀리 하얀 건물이 보입니다. 백야 교정센터. 저기가 백야 교정센터입니다. 선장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폭력 범죄자들을 치료하는 곳이라던데 겉은 참 깨끗하네요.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저는 가방을 단단히 쥐고 답했습니다. 심리치료 전담 의사로 부임하는 첫날, 긴장되는 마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선착장에 내리자 센터 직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훈 선생님이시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센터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건물 안은 예상보다 훨씬 넓었습니다. 복도는 깨끗하고 조명은 밝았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차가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센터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지훈 선생님, 오시느라 힘드셨죠? 아닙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특별한 곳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을 고칩니다. 센터장은 창밖을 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세상 밖으로 내보낼 수 없는 사람들을요. 그 말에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고친다는 말이 왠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선생님께서 맡으실 환자들은 대부분 폭력 전과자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저희가 철저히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숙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푹 쉬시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숙소는 건물 이 층 끝쪽에 있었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방, 창문 밖으로 바다가 보였습니다. 짐을 풀고 침대에 앉았습니다. 섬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밤이 되자 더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침대에 누워 있는데 아래쪽에서 무언가 진동이 올라왔습니다.
규칙적인 기계음 같은 것. 저주파처럼 귀가 아니라 몸으로 느껴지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일어나 복도로 나갔습니다. 야간 근무 간호사가 지나가길래 물었습니다. 저기, 혹시 아래층에 무슨 시설이 있나요? 기계 소리 같은 게 들려서요. 기계 소리요? 아마 환풍기 소리일 겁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간호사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방으로 돌아와 구조도를 다시 봤습니다. 공식 자료에는 지하층이 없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아래에서 뭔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건물 한쪽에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지상층보다 아래쪽, 땅속 어딘가에서. 이곳은 단순한 교정시설이 아니야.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밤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기계음은 새벽까지 계속되었고 꿈속에서도 그 소리가 따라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첫 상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상담실로 들어온 여성은 이십 대 중반쯤으로 보였습니다. 심하린 씨죠? 앉으세요. 네. 하린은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파일을 보니 폭력 전과가 있었지만 얼굴은 생각보다 차분했습니다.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반년쯤 됐습니다. 힘들진 않았어요? 처음엔 힘들었는데 이제 괜찮습니다. 하린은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말했습니다. 변하고 싶어요. 밖으로 나가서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 말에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같이 해봐요. 상담은 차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하린은 협조적이었고 대화도 자연스러웠습니다. 며칠 뒤 아침 점검 시간이었습니다. 간호사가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심하린 환자가 사망했습니다. 뭐라고요? 어젯밤 심리치료 중에 약물 반응으로 심정지가 왔다고 합니다. 응급처치를 했지만 실패했어요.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제 제 상담 일정표에 하린 씨 이름은 없었는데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부원장님이 직접 진행하신 치료였다고 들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저는 서둘러 기록실로 갔습니다. 심리치료 일정표를 확인했습니다. 어젯밤 그 시간대에는 다른 환자가 배정되어 있었습니다. 하린의 이름은 아예 사라져 있었습니다.
의료 기록을 뒤졌습니다. 치료 로그가 통째로 누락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씨씨티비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시간대는 장비 오류로 기록이 없습니다. 담당자는 무표정하게 답했습니다. 모든 게 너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복도를 걷다가 숙소 끝쪽으로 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하얀 환자복을 입은 사람이 계단 쪽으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잠깐만요. 소리쳤지만 그림자는 사라졌습니다. 눈 깜빡이는 사이에 다시 그 자리로 달려갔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계단 입구는 잠겨 있었고 카드키가 없으면 열 수 없었습니다. 내가 잘못 본 건가? 하지만 분명히 봤습니다. 누군가 끌려가는 모습을. 지하로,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미 죽었다고 기록된 사람이 왜 지하로 끌려가는 거지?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곳에서 뭔가 잘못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진실이 지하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는 것. 며칠 동안 저는 조심스럽게 센터 내부를 관찰했습니다. 전산망 접근 권한이 제한적이었지만 치료 기록 정도는 볼 수 있었습니다. 밤늦게 사무실에 남아 파일들을 뒤졌습니다. 치료 기록과 사망 보고서를 대조했습니다. 그러다 이상한 코드를 발견했습니다. N그룹? 일반 수감자와 별도로 분류된 그룹이었습니다. 뉴로 그룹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N그룹에 속한 환자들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가족과 연락이 거의 없는 사람들, 중범죄자지만 외부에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기록상으로는 모두 사망 처리되어 있었습니다. 심리치료 중 급사, 합병증 사망. 똑같은 문구가 반복되었습니다. 더 이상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주민등록상으로는 사망했는데 같은 주민번호가 다른 이름으로 재등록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수감자의 신분이 누군가에게 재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파일을 더 뒤지다가 계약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뉴라케어 재단과의 공동 연구계약서. 겉으로는 트라우마 치료용 신경조절 프로그램 개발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속 문서를 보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실험 대상, 고위험 수용자, 사전동의서 별도 보관, 비공개. 이건 인체 실험이잖아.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부원장을 복도에서 마주쳤습니다. 선생님, 요즘 피곤해 보이시네요. 괜찮으세요? 부원장은 웃으며 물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적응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무리하지 마세요. 여긴 특수한 곳이니까요. 특수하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여기 있는 환자들은 일반 교정시설에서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죠. 부원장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선생님은 맡으신 환자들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합니다. 그 말에 뭔가 경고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밤에 다시 전산실로 갔습니다. N그룹 명단을 출력했습니다. 이미 사망 처리된 사람들의 이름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그중 몇몇은 신분이 외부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재벌 이 세, 해외 도피 중인 금융범죄자, 신분을 팔아넘기고 있어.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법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정체성 자체를 지우고 그 신분을 거래하는 범죄였습니다. 창밖을 보니 어둠 속에서 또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지하에서 저 아래에 모든 답이 있어. 야간 근무를 자원했습니다. 밤에 움직이는 게 더 안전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치료동 끝으로 향했습니다. 폐쇄된 엠알아이실 앞에 섰습니다. 문에는 현재 사용 안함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틈 사이로 빛이 새어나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부원장과 연구원 복장을 한 남자가 벽 패널을 밀어 올렸습니다. 그 뒤로 엘리베이터 같은 통로가 나타났습니다. 두 사람은 그 안으로 들어가 사라졌습니다. 저기가 지하로 가는 입구야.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다음 날 낮에 다시 가봤지만 벽은 평범했습니다. 패널은 완벽하게 닫혀 있었고 흔적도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치료 스케줄과 야간 이동 로그를 비교했습니다.
N그룹 환자들은 새벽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특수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저 시간에 지하로 내려가는 거야. 직접 뒤따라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는 지문과 카드키 이중 잠금이었습니다. 부원장의 지문이나 카드키가 없으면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지? 머리를 굴렸습니다. 며칠 뒤 기회가 왔습니다. 부원장이 급한 일로 본토로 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부원장 사무실 앞을 지나갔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주변을 살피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책상 서랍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여분의 카드키가 있었습니다. 이거야. 카드키를 꺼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복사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전산실에 카드 복사 장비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밤늦게 전산실로 가서 재빨리 복사했습니다. 원본은 다시 제자리에 놓았습니다. 새벽 야간 근무를 핑계로 치료동을 빠져나왔습니다. 엠알아이실 앞에 섰습니다. 카드키를 대자 벽 패널이 열렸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나타났습니다. 드디어 안으로 들어가 버튼을 눌렀습니다. 지하 일 층. 엘리베이터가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문이 열리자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복도는 희고 깨끗했지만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조심스럽게 걸어갔습니다. 양쪽으로 병실 문들이 나 있었습니다. 유리창을 통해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침대에 누운 사람들. 머리에는 신경조절 장치와 전극이 붙어 있었습니다. 팔과 다리는 포박되어 있었습니다. 모니터에는 그래프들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공포 자극 반응, 복종도, 기억 삭제 단계. 이게 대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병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할인을 받습니다. 심할인, 이미 사망 처리된 그 환자가 살아있었습니다. 눈은 떠 있었지만 초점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하린 씨? 하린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구세요? 저예요. 지훈 선생님이요. 기억 안 나요? 지금 내가 누구죠? 하린은 멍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다른 침대를 봤습니다. 모니터에는 신분 세탁 완료 대상이라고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신분이 밖에서 쓰이고 있어. 몸이 떨렸습니다. 이건 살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정체성을 지우고 새로 만드는 범죄였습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안 돼. 서둘러 병실을 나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전산 기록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N그룹 명단에서 다음 실험 예정 대상을 찾았습니다. 노은아, 삼십 대 초반 여성 수감자. 외부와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되었고 가족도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다음 타겟이야. 치료 일정표를 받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 노은아 심층 수면 치료. 내일이야. 시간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치료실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노은아가 간호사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치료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지훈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담당 연구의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환자 치료건으로 확인할 게 있어서요. 지금 시작해야 하는데요. 잠깐만 시간을 주세요. 저는 노은아에게 다가갔습니다. 은하 씨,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지금 절대로 잠들면 안 돼요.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여긴 치료실이 아니에요. 노은아의 눈이 커졌습니다. 선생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연구의가 다가왔습니다. 나가세요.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환자는 치료가 아니라 실험 대상이잖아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연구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보안. 복도에서 보안 요원이 달려왔습니다. 은하 씨, 일어나요. 저는 노은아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침대를 밀어 복도로 나갔습니다. 보안 요원이 팔을 잡았습니다. 놓으세요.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장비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경보가 울렸습니다. 비상상황 발생, 치료동 봉쇄. 복도 곳곳에서 셔터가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가요. 노은아와 함께 뛰었습니다. 뒤에서 보안 요원들이 따라왔습니다. 구 치료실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선생님, 대체 무슨 일이에요? 노은아가 숨을 헐떡이며 물었습니다. 여긴 치료시설이 아니에요. 사람을 실험하는 곳이에요. 실험이요? 기억을 지우고 신분을 바꾸는 거예요. 노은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문 밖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 열어요. 안 열면 강제로 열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지금 증거를 밖으로 보내야 해요. 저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구 치료실 안은 좁았습니다. 노은아는 구석에 앉아 떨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어떻게 되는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제가 지킬게요. 하지만 확신은 없었습니다. 문 밖에서 부원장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훈 선생님, 문 여세요. 대화로 풀어봅시다. 대화요? 사람들을 실험하면서 무슨 대화를 하자는 거예요? 오해입니다. 우리는 치료를 하고 있어요. 거짓말 마세요. 지하병동 다 봤어요. 부원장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군요. 강제 진입하겠습니다. 휴대폰을 켰습니다. 촬영해둔 사진과 영상, 전산에서 빼낸 N그룹 리스트 모두 외부로 보내야 했습니다. 대학병원 시절 동기에게 연락했습니다. 현재 의료 전문 기자로 일하는 친구. 여보세요? 지민아, 나야. 지훈아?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왜 그래? 지금 파일 보낼게. 절대 지우지 말고 바로 수사 요청해. 무슨 일인데? 백야 교정센터에서 인체 실험하고 있어. 가짜 사망 처리하고 신분 세탁까지. 뭐? 진짜야? 증거 다 있어. 지금 보낸다. 파일 전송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신호가 약했습니다. 통신 차단 지시합니다. 부원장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안 돼. 전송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해상용 비상위성 통신선을 찾아야 했습니다. 치료실 안 캐비닛을 뒤졌습니다. 오래된 장비함에서 위성통신 단말기를 발견했습니다. 있어. 재빨리 연결했습니다. 전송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퍼센트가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문 부수세요. 밖에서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생님, 노은아가 소리쳤습니다. 괜찮아요. 조금만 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진정 가스 준비하세요. 부원장의 지시가 들렸습니다. 가스요? 노은아가 겁에 질린 얼굴로 저를 봤습니다. 마스크 찾아봐요. 빨리. 캐비닛을 뒤져 응급산소 마스크를 찾았습니다. 이거 쓰세요. 노은아에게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저도 하나 착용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문 아래로 하얀 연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환풍기 틀어요. 간이 환풍기를 켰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가스가 점점 차올랐습니다. 눈이 따갑고 숨쉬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지민아, 제발. 속으로 빌었습니다.
구십 퍼센트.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백 퍼센트. 전송 완료. 휴대폰 화면이 꺼졌습니다. 끝났어. 그 순간 문이 부서졌습니다. 보안 요원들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저는 노은아를 껴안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의식이 희미해졌습니다. 눈을 뜨니 의무실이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있었고 팔에 링거가 꽂혀 있었습니다. 깨어나셨군요. 센터장이 옆에 서 있었습니다. 어디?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은하 씨는요? 걱정 마세요. 같이 치료받고 있습니다. 센터장은 차갑게 웃었습니다. 선생님, 왜 그러신 거예요? 우리는 좋은 일을 하고 있는데. 좋은 일? 사람을 실험하는 게요? 그들은 이미 사회에서 버려진 사람들입니다. 쓸모없이 죽는 것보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건 당신이 정할 일이 아니에요. 이미 늦었습니다. 선생님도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없어요. 센터장이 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자물쇠 소리가 들렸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여전히 조용한 바다. 지민아, 제발 바닷길. 그날 밤 멀리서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선착장 쪽에서 큰 엔진 소리. 뭐지? 복도에서 급한 발소리들이 들렸습니다. 수사팀입니다. 문 여세요. 누군가의 외침이 들렸습니다. 수사팀? 가슴이 뛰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경찰과 검찰 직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지훈 선생님이시죠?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김지민 기자님이 보낸 자료 받았습니다. 긴급 수색영장 가지고 왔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은하 씨는요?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센터 전체가 수색되었습니다. 지하 병동이 공개되었습니다. N그룹 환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일부는 자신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센터장과 부원장은 도주를 시도하다 부두에서 체포되었습니다. 확보된 장부에는 모든 거래 내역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망 처리된 수감자, 재사용된 신원, 신분을 산 사람들, 재벌, 금융범죄자, 정치인까지 줄줄이 엮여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노은아를 만났습니다. 선생님, 은하는 울먹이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요. 살려주셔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근데 아직도 꿈에 나와요. 그 기계 소리랑 눈부신 불빛. 시간이 걸릴 거예요. 천천히 회복해요. 선생님이 옆에 있어주세요. 물론이죠. 은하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백야 교정센터는 전면 폐쇄되었습니다. 수감자들은 각각 다른 공공교정시설로 이송되었습니다. 실험 피해자들은 국가보호를 받으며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지하병동을 찾았습니다. 텅 빈 병실들, 꺼진 모니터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고통받았을까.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해. 섬을 떠나는 날 선착장에 섰습니다. 배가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뒤를 돌아봤습니다. 하얀 건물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깨끗하고 아름다운 건물. 하지만 그 안에서 벌어진 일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노은아가 옆에 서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뭐 하실 거예요? 다시 병원으로 돌아갈 거예요. 제대로 된 치료를 하고 싶어요. 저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우리 함께해요. 은하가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진짜 웃음이었습니다. 바다는 잔잔했습니다. 파도가 배를 흔들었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밝혔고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선생님, 은하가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제가 아직 완전히 기억을 못 찾았지만 선생님 얼굴은 절대 안 잊을 거예요. 저도요, 은하 씨. 두 사람은 함께 수평선을 바라봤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배는 천천히 본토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백야 교정센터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배운 교훈은 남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는지, 침묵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가방을 꽉 껴안았습니다. 그 안에는 모든 증거자료 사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바람이 불었습니다. 차갑지만 상쾌한 바람. 은하가 제 어깨에 기댔습니다. 선생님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제 정말 괜찮아요. 두 사람은 말없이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배는 계속 나아갔습니다. 새로운 삶을 향해.